즉처. 파멸 없어요.
오케이. 저 찡찡이들.
스피릿.
또요? 아, 잠깐만. 퍼킹.
흰머리 스피릿.
미래의 스피릿충이 되려고 스킨을 사놨나 보다. 어떤
하나 돌리고.
중앙 거 돌리죠.
네.
중앙에 있네.
근데 근처에 스피릿 있네요.
원래 갈 듯?
이 근처에서 어그로 끌 것 같아요.
스텔스 해보실? 이거 돌리면은 저한테 올 수도 있거든요?
오케이.
바로
왜 안 되지?
제가 돌리는 거 보여줄게요.
아우지로 가니? 아우지로 가나요?
네, 되나? 이거?
네, 저도 막을게요. 예, 오케이, 합방.
어, 나이스. 헛방 한번.
<laughs> 때리지. 그냥 어차피 이거 안 놓치는데. <laughs>
능력 뜸, 능력.
능력.
어?
에헤. 또 나?
또? 설마 또? 아, 나이스.
한 번 더? 한 번 더? <laughs> 이 라운드? 오케이, 호빵.
오케이.
딴 데 올 수도 있겠다.
저 멀어요, 멀어요, 멀어, 멀어요, 멀어요. 맞아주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 확인. 맞아줄 수 있어요. 땜장 있다.
땜장이 있다.
아.
아니, 뭐임?
예, 한 대 맞아줘야겠다. 어, 좀 잘 모르는구나.
어?
그치. 매그한테 눈 돌아갔어요.
오케이.
또? 설마.
에이, 이번엔 안 오겠죠.
진짜. 이번에 하면 너 유튜브 박자 임마.
예, 앞에다 간다.
바보나. 내가 얼굴 보여줄게. 여기 땜장이 켜져서 없다.
오케이. 아, 시계는 안 터지겠네.
땜장 감상.
네, 좀, 좀, 좀 기다렸다 살려야겠다.
돌아간 듯? 도와줘야 돼요?
아니요, 살릴 수 있어요.
탈지가 없어서 무조건 차단해서 해요.
저한테 왔어요. 도살자.
돼지 깜상 천식 있어요?
어, 없, 없어요. 아까 매그 소리 들었을 때도 안 났어요. 천식 없어요.
아마 일로 올 듯?
능력.
저한테 왔어요.
돼지감상. 땜장이. 살인마 큰 짝집 안. 클로뎃이 살리러 올 것 같아요.
역으로 돌아가요.
음.
여기 땀장 땀장이 다시 있어요.
어, 천식 있네. 천식 있어요.
아 그래요? 다 나네. 천식 돼지 깜상 돼지. 천식 깜상 돼지 하나 더 있어. 하나가 더 땜장이 아.
땜장이. 쟤 들고 왠지 아우지 갈 것 같은데.
이거 제가 여기 대기할게요. 반짝.
<laughs> 이 길막 해줄게요.
<laughs> 까꿍.
예, 되겠다.
돼요? 돼요? 돼요?
될 것 같아.
맞아주면은
됐다.
<laughs> 야, 스피릿 진짜 열받겠다. 벌써 몇 번째야?
물고 싶겠다.
근데 너무 아우지 욕심냈어.
힐 하실? 제가 살릴까 곰.
네, 힐하고 있어요. 이제 매그는 설마 날 봤니? 날 봤네? 잘 보네. 어그로.
방금 클로뎃 걸렸던 쪽 문 하나 있고.
이제 슬슬 굴러갈게요.
오케이, 오템.
능력 썼다.
거기 판지 없음. 그 뭐야,
오케이.
제가 따줄게요. 한번 심리전 피하시죠.